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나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기다리고 있었다. 한때는 나를 자주 만나러 온 친구들이 요즘은 조금 뜸해졌길래 그들을 초대했다. 기도의 자리로 나올 내 사랑하는 자녀들을 생각하면서 며칠 전부터 마음이 설렜다. 나는 이번 수련회에서 내 자녀들이 말씀으로 배가 부르기를 바랐다. 그래서 내 사랑하는 종들을 많이 보내어 내가 평소에 하고 싶었던 말들을 마음껏 전해주었다.
내가 잘하는 게 아니다. 너무 하나님이 자라게 해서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보이도록 하신다. 그게 여러분의 십 년, 이십 년, 삼십 년 뒤에 여러분의 이야기예요. 그것이 하나님이 쓰가실 히스토리가 되는 거예요.
너희는 이 땅에 심겨진 하나님 나라다. 내가 너희를 이 땅에 심었고 나의 때에 열매를 맺게 할 것이다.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나를 신뢰하고 나를 바라보아라.
영광은 하나님을 위해 우리가 뭘 해드려야 되는 것, 하나님을 위해 우리가 뭘 얻어내야 하는 것, 하나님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 자체가 영광이시라는 거예요. 내 하나님이 너를 영광스럽게 하겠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겠다라는 말이었어요.
다시는 네 해가 지지 아니하며 네 달이 물러가지 아니할 것은 여호와가 네 영원한 빛이 되고 네 슬픔의 날이 끝날 것임이라. 난 나의 이 말을 그들의 마음 깊이 깊이 새겨주었다. 참 행복한 날이었다. 둘째 날 공동체 훈련 시간은 지금 생각해도 웃음이 난다. 회장 기준이는 많이 긴장하며 그 시간을 준비했지만 난 그 시간이 그렇게 행복한 시간이 되리란 걸 알고 있었다. 청년들의 웃음이 참 좋다. 그들의 눈물도 귀하지만 웃음도 소중하다.
그 시간은 마치 세례처럼 너희 안에 있던 죄의 얼룩과 더러움이 깨끗이 씻겨 나가도록 내가 준비한 시간이었다. 내 작전이 성공한 것 같아 기분이 좋다. 나를 바라보는 청년들의 눈이 점점 더 초롱초롱해져 갔다. 세상에 바빴던 눈길이 나를 향해 집중해주니 나도 그들에게 눈을 맞추고 깊은 교제의 시간을 가질 수 있었다.
제발 사랑하는 청년들아, 믿음으로 살아. 기도하는 일꾼 돼. 세상의 마음 뺏기지 말고 하나님 내 마음 뺏어가세요. 하나님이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. 기도의 자리로 나가십시오. 여러분의 인생에 기도하면 돼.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기도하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.
기도의 자리에서 나는 청년들과 다시 만났다. 그 속에서 내 자녀들의 진심, 아픔, 소망을 깊이 느꼈다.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능력이 나갈 수 없다. 너희가 진심으로 엎드리고 기도할 때마다 나는 나의 능력을 너희에게 부어줄 것이다. 마지막으로 이 성찬 예배를 통해 너희가 기억했으면 하는 것이 있다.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찢긴 내 몸이다. 이것은 너희를 위해 흘린 나의 피다. 받으라, 마시라, 나의 생명을 얻으라.
말씀으로 다시 살아갈 삶을 아버지께 드려요.
이박 삼일간의 수련회의 일정이 끝났다. 내가 준비한 천국잔치에서 내 자녀들이 마음껏 먹고 마시고 채우는 모습을 보며 나의 마음은 흡족했다. 저들이 세상 가운데로 나가면 또 나를 잊지 않을까? 그러나 나는 나의 영을 너희에게 충만히 부어줄 것이다. 너희들이 일상에서도 기도의 자리를 잊지 않게 할 것이다.
다시 살아갈 삶을 아버지께 드려요. 매일 새롭길,
나의 사랑하는 청년들아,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오너라.
매일 새롭길, 원합니다.
새롭길, 매일 새롭길, 매일 새롭길 원합니다.